안녕하세요. 연예 이슈의 흐름을 빠르고 정리해드리는 모두의 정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tvN 예능 놀라운 토요일을 둘러싼 미묘한 변화와 시청자 반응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최근 방송된 놀라운 토요일에서 예상치 못한 장면이 포착되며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불법 의료시술 의혹 이후 방송 활동 중단과 하차를 알렸던 박나래, 키, 그리고 입짧은 햇님의 모습이 방송 화면에 그대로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세 사람이 동시에 하차를 예고하며 한때 프로그램 존폐 위기 아니냐 하는 말까지 나왔던 터라 이번 방송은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20일 방송에는 드라마 태풍상사의 김민섭과 이상진, 그리고 폭군의 셰프의 이주환과 윤서아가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놀토 금은방 콘셉트로 꾸며진 오프닝에서 신동엽은 인생은 공술의 공수거라는 말을 건네며 묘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눈길을 끈 부분은 오프닝 장면이었습니다. 박나래와 키가 다른 멤버들과 함께 화면에 잡혔지만 이들과 관련한 별도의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평소 따로 진행되던 입짧은 햇님의 인사 역시 이날은 자연스럽게 생략됐습니다. 출연 소감을 묻는 순서에서도 기존 멤버들에 대한 언급은 철저히 배제됐고 게스트 중심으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게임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동안에도 변화는 분명했습니다. 논란 이후 하차를 선언한 세 사람의 분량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박나래의 개인 컷은 최소한으로만 유지됐고 입짧은 햇님 역시 얼굴 노출이 극히 제한됐습니다. 키의 경우 게스트와 함께한 원샷 장면이 간간이 잡히긴 했지만 전체적인 존재감은 과거와 비교해 크게 축소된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편집으로 최대한 지우려 했지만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다, 이른바 손절 실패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앞서 제작진이 멤버 충원은 없으며 입짧은 햇님의 촬영분은 약 3주 정도 남아있다고 밝힌 만큼 당분간은 이런 어정쩡한 화면 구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번 방송은 놀라운 토요일이 변곡점에 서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핵심 멤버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또 시청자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지가 앞으로의 관건입니다. 남은 촬영분이 모두 소진된 이후 프로그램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정보였습니다. 앞으로도 연예계 이슈의 맥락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